아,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프랙을 안 돌리니까 이 맵의 전체적인 그런 걸 파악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더 잘 죽는. 하지만 전 프랙을 돌릴 생각이 없어요. 왜냐? 돌릴 가치도 없는 레벨이니까요. 가자. 아! 그냥 프랙 돌릴까? 뭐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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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됐다. 어? 이렇게 쉬운 거 말이야. 이렇게 오래 걸렸다고? 몇 어템이냐? 43어템? 더럽게 많이 나왔어. 아, 진짜 저 실력 진짜 겁나 퇴물됐다니까요.